안녕하세요. 소영 목사가 들려주는 신앙의 집을 바르게 짓는 사람들의 교회, 신집사 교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시편 일 편 가장 행복한 사람. 시편 일 편 일 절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서두에 복 있는 사람이라는 표현은 최고의 행복을 누리는 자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더 이상 비교할 수 없는 가장 행복한 사람에 대해 강조하며 감탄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 내용은 사람으로서 가장 완벽하고 최상의 행복을 누릴 수 있는 비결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 비결은 피조물인 사람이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마지막에는, 결국에는, 끝에는 천국에서 최고의 행복을 누린다는 말씀입니다. 최고의 복을 누리기 위해서 하지 말아야 할 부정행위가 세 가지 나옵니다. 일 번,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습니다. 악인이란 계속하여 악에 빠져드는 사람입니다. 즉, 악인이란 하나님의 말씀은 듣지 않고 세상에 있는 즐거움을 추구하기 위해 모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율법과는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며 오히려 율법을 지키는 성도들을 조롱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과 단절되어 사는 것이 악인의 꾀를 따르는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말씀이 기준이 되므로 항상 하나님께 순종합니다. 이 번, 복 있는 사람은 죄인의 길에 서지 않습니다. 죄인의 길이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세상의 즐거움과 세상의 영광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죄인들이 악한 행위를 따르는 것은 세상이 주는 물질과 쾌락에 자신을 내어 맡기는 것입니다. 사람이 만일 말씀에 자신을 맡겼다면 그는 하나님의 법이 기준이 되어 살아갈 것입니다.
진실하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인생의 방향 기준은 성경입니다. 말씀을 기준으로 삼는 사람은 걸음걸음마다 등불처럼 밝혀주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인도를 따르게 됩니다. 삼 번 복 있는 사람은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습니다. 오만한 자란 고의적이고 공개적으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입니다. 오만한 자는 자신을 최고로 여기며 그 행동으로 교만을 드러냅니다. 그런 사람은 믿는 성도를 거짓으로 모함하고 믿음이 약한 자들을 찾아내어 그들을 넘어뜨립니다. 시편 일 편은 믿는 자의 주변에 항상 악한 자가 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믿는 사람에게 악의 유혹은 여러 방면에서 다가올 것입니다. 즉, 믿는 자는 악인과 오만한 자들의 틈 바구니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도 오만한 자리에 앉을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오만한 자의 환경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가장 가까운 가족, 이웃, 직장, 교회 안에서도 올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믿는 자는 이 악하고 패역한 세상에서 살아갈 때 자신의 힘으로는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믿는 성도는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여서 그분의 능력으로 살아야 합니다. 복 있는 자의 행동을 보시겠습니다. 시편 일 편 이 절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본문의 율법이란 하나님 말씀인 성경 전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율법을 주신 목적은 이것입니다. 첫째는 창조자 되시는 하나님을 믿어서 그분의 백성으로 사는 방법을 알려주십니다. 둘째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 마땅히 행할 바를 지켜서 평화롭게 사는 방법을 알려주십니다. 이 율법의 말씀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율법을 지켜야 할 주체는 사람입니다.
율법은 우주 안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법입니다. 이 법은 피조물인 사람이 마땅히 지킬 때 모든 사람은 질서 안에서 평화롭게 살게 됩니다. 말씀은 불법과 불의한 시대에 정의의 법으로 살아서 행복을 누리게 하는 지침서입니다. 본문에 복 있는 자는 율법을 즐거워하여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율법은 그 말씀을 따르는 자를 복 있는 자로 만들기 때문에 좋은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복 있는 자의 태도는 말씀을 즐거워하고 묵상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말씀을 묵상해야 할까요? 우리가 시험을 이기는 힘을 얻는 것은 하나님 말씀입니다. 성도가 유혹과 악에게 승리하기 위해서는 평소에 말씀을 묵상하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말씀을 실천하지 못하는 가장 큰 원인은 묵상의 결핍입니다. 묵상이란 단지 성경을 많이 읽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을 읽고 은혜 받은 요절을 하루 동안 되씹으면서 삶에 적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는 사람은 말씀에서 제시하는 영적인 행위뿐 아니라 도덕과 윤리적 행위도 모두 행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맛보고 경험한 자는 세상의 즐거움과 쾌락을 목표로 삼지 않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만이 날마다 새로운 기쁨이요 즐거움이 됩니다. 복 있는 자의 삶을 보시겠습니다. 시편 일 편 삼 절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세상 사람은 세상의 방법대로 하지 않으면 결코 형통한 삶을 살 수 없다고 가르칩니다. 악인은 자신들의 꾀로 재물을 획득하며 부요함과 존귀를 누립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진정한 형통의 길은 세상이 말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성경은 세상이 말하는 형통의 길을 오히려 사망의 길이라고 지적합니다. 세상에 만연한 것은 불합리함과 폭력과 간음과 살인과 악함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소문을 듣게 될 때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라고 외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세상을 향한 시나리오를 쓰신 작가도 하나님이시고 세상을 창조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악한 자도 하나님의 권세 아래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러므로 믿는 성도여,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악한 자가 믿는 사람을 흔들지라도 그 상황을 믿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인내하십시오. 시편 일 편의 복은 세상이 말하는 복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그리스도인이 누리는 복이란 물질적인 복도 아니며 건강이나 사업의 축복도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의 복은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천국에 올라가서 세세토록 영생을 누리는 복입니다. 본문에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라는 말씀은 마치 우리가 말씀을 즐거워하고 묵상하면 복을 주신다는 뜻으로 들릴 것입니다. 성경은 항상 이 땅이 아니라 천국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고 읽어야 합니다. 그래서 형통이란 의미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길을 지도하시고 주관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께 당신을 의탁할 때 당신의 길을 이끌어 가십니다. 시편 일 편 사 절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함이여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악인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습니다. 이스라엘의 타작마당은 높은 언덕 위에 있어서 타작한 후에 쌓인 겨 더미는 불에 태우든지 바람에 날려 보내게 됩니다. 즉 악인이 세상에서 높이 쌓은 것들은 결국 겨 더미처럼 바람에 날려서 사라진다는 말씀입니다. 의인과 악인의 형통에 대한 차이점은 이렇습니다. 악인은 형통이 목적이므로 그것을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원칙을 수시로 바꿉니다. 의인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목적이기에 비록 형통하지 않을 때도 그는 원칙이 되는 말씀을 지킵니다. 결국 영적인 원칙이 없는 자들은 이리저리 바람에 흩어지는 겨와 같다는 말씀입니다. 시편 일 편 오 절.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악인은 심판받습니다. 악인에 대한 판결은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첫째, 악인은 하나님의 심판을 견디지 못합니다. 즉, 악인들의 거짓된 행위는 하나님 앞에서 벌거벗은 것처럼 모두 밝혀질 것입니다. 그들이 악을 행한 숫자만큼 하나님의 심판을 그대로 받을 것입니다. 둘째, 악인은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합니다. 악인들은 최후의 심판이 있기 전까지는 자신을 지혜로운 자, 탁월한 자, 권세를 가진 자, 성공한 자로 여기면서 자화자찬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악인은 자신들이 의인의 회중에 충분히 들어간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심판날에 비로소 그들은 자신들이 의인이 아니었음을 알게 됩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도 자신들이 의인의 회중에 속한 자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위선자였으며 기만자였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서도 성경을 가르치던 신분이었습니다. 디엘 무디는 이 세상에서 가장 가련한 자는 스스로가 구원받았다고 생각하나 사실은 구원받지 못한 자라고 하였습니다. 이렇게 착각에 빠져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 자신을 분별하고 말씀의 법으로 구원에 참여하기 바랍니다. 사람의 길은 두 가지입니다. 시편 일 편 육 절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의인의 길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악인의 길은 망한다는 최종적인 결론이 나옵니다. 본문에 나오는 의인은 죄를 한 번도 짓지 않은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담 이후로 모든 사람은 죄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말하는 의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죄 용서받은 자를 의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의인으로 인정받은 사람은 이제는 복 있는 삶을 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의인의 길을 인정하신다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의인을 평생에 걸쳐 돌보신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악인의 삶은 아무리 화려하고 부요하고 많은 것을 누렸다고 할지라도 멸망을 향하여 가는 것입니다. 악인의 삶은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점점 깊이 빠지는 수렁과 같습니다. 그 삶은 꺼져가는 모닥불 같으며 악인의 끝은 재만 남는다는 말씀입니다. 적용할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 있는 삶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습니다. 그는 세상의 재물보다 말씀을 더 귀중한 보화로 여기고 말씀 안에서 주님 안에서 행복을 누립니다. 말씀과 함께 사는 사람은 곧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는 사람은 그분이 주시는 은혜를 날마다 누립니다. 복 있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어진 나무처럼 잎이 푸르고 철을 따라 열매를 맺습니다. 성도 여러분, 항상 의인의 삶을 선택하여 그 복을 누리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여러분, 교회는 다니지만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지 않는 여러분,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여러분, 가나안 성도 여러분, 우리 함께 성경에 근거해서 성령의 능력으로 신앙의 집을 말씀대로 바르게 건축하도록 합시다. 누구나 유튜브에서 신집사 교회를 구독하심으로 신집사 교회 사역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 신집사 교회를 통해 영상으로 선교하는데 동참하기를 원하시는 분들과 함께 연합하기를 원합니다. 아브라함 목사에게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축복합니다.